와, 재민이형 보자. 남자한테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머리. 남자는 머리빨이라고 하잖아.
형 머리 잘랐어요.
왜? 오늘 형 좀 멋있냐?
아니요, 그 미용실은 절대 안 가려고요.
형도 옛날에 촌에 살 때는 이발소 가서 바리깡으로 시원하게 밀고 그랬는데 형 이제 도시 살잖아. 좀 촌놈 스타일로 꾸며봤어. 이거 그 머리잖아, 그 머리. 아, 그 뭐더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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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고.
십진따 컷이요?
아! 박새로이 머리. 아, 옛날에 이 머리하고 속이 무한리필 가가지고. 아, 재민아. 아, 육 인분이나 먹었는데 아, 배부르다. 그만 먹자. 육 인분. 앞으로 육 인분은 더 먹을 거야. 내 계획은 십오 인분짜리 계획이니까. 나는! 여기 갈비살 한 입만 더 주세요. <laughs> 아, 쫓겨나갈 뻔했잖아. <laughs> 근데 신기한 게 이상하게 형이 미용실 갈 때마다 막 미용사들이 엄청 막 반겨주고 막 엄청 밝게 웃어주고 그래. 내가 봤을 땐 아무래도 형이 두상이 이쁜 편이니까 이 헤어 모델로서 엄청 좋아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
근데 그 머리 하는데 돈 얼마나 줬어요?
아, 이거? 이 머리 자르고 샴푸하는 데서 만 오천 원. 인데 그 두피가 엄마 엄청 사기대. 막 이거 막 클리닉하고 막 이거 뭐 안 해줘 막 큰일 난대 해서 십오만 원. 어, 되게 유명하신 분이신가 봐. <laughs> 천재인가? 형은 단순히 머리만 이쁜 사람이 아니야. 형 머리 잘 줄도 아는 사람이야. 아, 근데 내가 그 엄청 유명한 사람들 머리 잘라드리고 했는데 그 누구더라? 아, 그 엄청 유명한 사람, 아, 선량이. 음, 우리 선량님한테 어울릴만한 스타일로는 음, 백미선 씨? 이 앞모습은 세련되고 화려한 스타일이지만 이 뒷모습은 백팔십 도 다른 반전 매력을 주었죠. 이 스타일을 선량님한테 해드리는데 막 몸을 막 이리저리 막 비틀고 막 소리 지르고 깨물고 난리치는데 그만큼 좋아 죽겠다는 거지. 자, 우리 선량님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마음에 드신다고 하네요. 고양이 머리도 이렇게 잘 자르는데 사람 머리? 그냥 눈 감고도 자른다. 형은 전문가용 전용 가위, 전용 바리깡도 준비되어 있어. 야, 형한테 머리 자르고 싶으면 언제든 슈퍼챗 후원으로 편하게 예약해줘.
시원하게 머리통을 밀어버린답니다.
음, 그럼 우리 친구들에게 이번 시즌 유행할 헤어스타일 세 개만 추천해줄까? 이 누군가에게 밝게 빛나고 존경되라는 의미에서 파컷, 유사시에 빛반사로 후레쉬용으로 쓸 수 있어. 두 번째는 연애 영상에서 나왔었던 지적인 이미지를 주는 거야. 이 이과답게 무슨 말을 해도 다 똑똑해 보인다? 야, 너 뉴턴의 법칙이라고 알아?
뭐 하는 거야, 씨. 야, 유턴하기 전에 좌회전 신호 켰는지 반대편에서 차 오는지부터 확인해야지. 참, 넌 아직 멀었다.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임마. 세 번째는 이 쌍남자한테 어울리는 스타일. 이 요즘 유행하는 테토남들, 이 머리 하면 끝장난다. 어? 이 머리의 최대 장점으로는 키높이 효과 있다는 거. 머리도 신체 일부니까. 키높이 소리 왜 함? 우리 친구들 재민이형 꿀팁으로 이번 시즌에 꼭 이쁜 여자친구 생기길 바랄게. 아, 망했다. 아, 설령이 털망친 거 알면 아, 나 물려 죽을 텐데. 아, 어떡하지?